공간 절약, 끝판왕 신선함까지 자동 플립 에그박스. 이 냉장고 계란 보관함은 주방의 스마트한 아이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4단 롤링 디자인 덕분에 신선한 계란을 쉽게 꺼낼 수 있어 요리할 때마다 느끼는 편리함이 남다릅니다. 화학 성분이 전혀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폴리프로필렌 소재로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. 이 제품으로 주방의 정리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. 자동 스크롤 기능 덕분에 한번 사용하면 손에서 놓을 수 없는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슬라이드 타입 계란 카톤 더블 자동 계란 롤러는 주방의 혁신을 가져오는 멋진 아이템입니다. 이 제품은 식품 보관함으로써 편리하게 계란을 보관하고 사용할 수 있는 최적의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특히 사이드 문짝 디자인이 독특하여 냉장고 내부에서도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합니다. 티안징에서 제작된 이 제품은 내구성이 뛰어나며 효율적인 계란 관리가 가능해 요리하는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주방 조리대에 두면 세련된 인테리어 효과도 누릴 수 있어요. 세심하게 디자인된 이 계란 거치대는 내 주방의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공간 절약 에그 박스는 주방 정리의 새로운 아이콘입니다. 자동 플립 디자인으로 신선도를 완벽하게 보장하며 냉장고 문짝에 딱 맞는 거치대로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. 이 제품은 단순한 계란 보관을 넘어 주방의 미적 감각을 한층 끌어올립니다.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 눈길을 사로잡고 실용성까지 겸비하여 요리하는 즐거움을 더해줍니다. 주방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